보기에도 두고 보기에도 너무나도 소중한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국적이 두 가지. 대한민국 국적도 있죠. 그 다음에 나는 천국 시민권이다.
나는 천국 시민권이다.
천국 시민권이다.
천국 시민권이다.
그 천국 시민, 나는 이중 국적자야. 이 대한민국 국적도 있지만 옆에 있는 경로당에는 국적이 하나밖에 없죠. 우리 엘드림 대한 국적이 몇 가지다? 두 가지다. 다음에 나는 천국 시민권자다.
나는 천국 시민권자다.
그래서 천국을 지금 맛보고 있는 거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천국 시민권자만이 영생을 할 수 있어요. 아멘. 근데 놀라운 오늘 말씀 중에서 죽어서 나를 믿는 자도 살지만 어쩔 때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아멘.
아멘. 자, 여기서 죽은 사람 손 한번.
아멘.
나 죽었다. 나 살았다. 자, 나 살았다.
아멘.
자, 살았죠? 다? 손 안 죽었어요? 우리 연생이 죽었어? 우리 막내도 죽었어요? 어땠어요? 어? 우리 영환이 죽었어? 살았지? 어. 할렐루야. 자, 자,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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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게 되리라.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게 되리라.
축복합니다. 그래서 부활절은, 따라하면 부활절은 삼백육십오 일 예수님의 날이다.
아멘. 부활절은 삼백육십오 일 예수님의 날이다.
그래서 부활절을 기념해서 빨간 날, 주 일요일 날이라고 안 하고 빨간 날 있죠? 요 빨간 날이 주일이에요. 따라합니다. 삼백육십오 일이 부활절이다.
삼백육십오 일이 부활절이다.
날마다 우리는 아침마다 새롭게 변하죠? 우리 부활하는 거야. 부활, 예수님 같이 부활하는 거니까 부활절을 기념해서 빨간 날을 빨간 색깔을 칠해서 전 세계가 따라합니다. 주님의 날, 주일.
주님의 날, 주일.
여러분, 여러분의 일요일이라 하지 마세요. 따라하면 주님의 날, 주일.
네. 주일.
부활절이 주일이에요. 우리 크리스찬 부활절이 어떻게 돼 있어?
아멘.
삼백육십오 일 날마다 부활절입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은 승리하셨습니다.
아멘.
사망의 권세에서, 무덤에서, 따라합니다. 무덤에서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무덤에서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축복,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합니다. 하나님, 자, 우리 같이 따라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부활절 말씀을 듣고 암송, 성경을 암송합니다.
오늘은 부활절 말씀을 듣고 성경을 암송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믿느냐? 자, 저 보십시오.
아멘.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붙어있어요. 이십오, 이십. 자, 다음에 네가 믿느냐?
네가 믿느냐?
이거 이제 목사님 예수님처럼 이야기할게요. 자, 네가 믿느냐?
네가 믿느냐?
여러분 뭐라고 그래야 돼요?
아멘.
예, 아멘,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믿습니다. 아멘.
박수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귀한